Się, nie ma problemu, przyspiesza. K9, good.
나토와 함께한 대규모 훈련으로 전 세계의 한국 무기의 진면목을 과시했던 폴란드. 그런 폴란드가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다른 훈련을 공개했습니다. 이번에는 K9PL이 주인공이었는데요. 올 7월 여단으로 승급되는 폴란드 제11 포병연대에 배치되어 있는 분량이었습니다. 이번 훈련 영상에는 특이하게도 모래밭에서 고속 기동을 하고 파도가 치는 해안가에서 바다를 향해 포를 쏘는 장면이 담겼습니다. 또한 지금까지와는 달리 폴란드에서 생산된 탄약을 발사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폴란드산 전장관리 시스템인 C2 역시 통합해 운용했다고 합니다. 해당 시스템은 K9 특유의 15초 급속 사격과도 완벽하게 호환됐다고 하는데요. 흰 모래사장과 푸른 바다를 배경으로 불을 뿜는 K9PL의 모습은 물론 멋있었지만 이 훈련 장면이 의미하는 바는 따로 있었죠. 폴란드가 K9PL을 가지고 발트해를 지나는 러시아 함대를 상대로 대함 사격을 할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K9의 사거리가 최장 100km나 되기 때문에 러시아 함대는 발트해에서 나가지도 들어오지도 못하게 됩니다. 최근 핀란드가 나토에 가입하면서 발트해 방면에서의 러시아 해군의 활동이 대부분 봉쇄됐었는데요. 폴란드는 아예 물 한 방울도 새어나가지 못하게 발트해를 2중 3중으로 틀어막아버렸습니다. 이에 러시아는 한국 무기를 가진 국가들을 적으로 돌린 데에 대해 땅을 치면서 후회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영상에서 보셨듯 폴란드가 이번에 한 훈련에서는 K9PL이 궤도의 파도가 거의 닿을 것 같은 해안 끝까지 가서 포신을 최대한 올리고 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먼바다에 있는 무언가를 맞추는 것을 목표로 하는 사격이란 뜻이죠. 그런데 훈련이 이루어진 장소는 폴란드 북부의 항구도시 우스트카의 중앙공군 훈련장이었습니다. 지도를 통해 확인해보면 이곳의 해안에서 바다를 향해서는 쏴 맞출 뭍이 전혀 없습니다. 즉, 폴란드가 해상을 지나는 선박을 쏘는 훈련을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 대상은 의심할 여지도 없이 러시아 군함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생깁니다. K9은 어디까지나 지대지 화력 지원을 위해서 만들어진 물건인데 바다에다 쏜다고 해서 선박을 정확히 맞추고 유의미한 피해까지 줄 수가 있느냐는 것인데요. 결론부터 말하면 그렇습니다. 화포에 미친 한국이 K9으로 하려는 일에는 당연히 옛날부터 대함 사격 역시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사실 해안포라는 무기체계도 따로 있는 만큼 해안에서 포를 이용해 지대함 공격을 하는 것은 드문 일은 아닙니다. K9처럼 잘 만든 화포라면 이동식 해안포로서의 역할도 얼마든지 수행해낼 수 있죠. 해안포는 주로 해안가에서 상륙하는 적 병력을 저지하고 밀려오는 상륙정을 견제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그 가치는 동급 함포의 3배에 달하는 것으로 계산됩니다. 육상에 고정되어 조준이 훨씬 정확한 점, 함선에 비해 피탄 면적이 매우 적어 생존율이 높다는 점, 지상 기지로부터의 즉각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점 등으로 인해 해안포는 비교적 저렴하게 적 함선과 상륙병력을 틀어막을 수 있는 수단으로 각광받아왔죠. 공중에서의 정밀 타격으로 해안포를 쉽게 처리할 수 있게 된 지금도 여전히 함선 입장에서 해안포가 도사리고 있는 해안선을 공략하는 것은 큰 부담입니다. 세계 각국의 해병대가 초수평선 상륙 능력을 얻기 위해 노력하는 것도 해안선에 접근하는 것이 점점 위험해지고 있기 때문이죠. 지난 세기 잊을만 하면 해안으로 침투하려 들었던 북측의 무장공비들 때문에 시달려왔던 한국도 K9을 언제라도 해안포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주기적으로 그에 대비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국방력이 발전함에 따라서 다연장 로켓이나 지대함 미사일 등으로 해안포를 어느 정도는 대체하고 있지만 여전히 인근 부대에서 편하게 끌고 와 사격할 수 있는 K9 역시 한국의 해안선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나눠 맡고 있죠. 그리고 이런 운용 방식은 한국에서 K9을 구매해 가서 한국 포병학교의 교육을 받은 외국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유명한 사례가 바로 이집트인데요. 이집트가 2017년 포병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열었던 경합 과정에서 K9은 대함 사격 테스트에 참여해 우수한 성적을 과시했었습니다. 경합 상대는 프랑스의 세자르, 러시아의 칼리차, 중국의 PLZ-45 등이었는데요. K9은 이 가운데서 보란듯이 태양 곡사 포격으로 가상 표적으로 설정된 폐기 기뢰 제거함을 쏴 맞춰서 격침까지 시켰던 전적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집트의 간 K9은 육지에서 15km 떨어진 해상의 가로 40m 세로 60m 부표를 정확히 타격하거나 1km 밖에 있는 전차 수준의 작은 표적을 쏴 맞추는 등 그 능력을 과시했죠. 얼마든지 해안포로서 대함 사격이 가능하고 줄 수 있는 피해도 어지간한 함선이라면 격침시킬 수 있는 수준이라는 것을 몸소 보여준 것인데요. 이때의 테스트 결과가 결정적인 한방이 되어 K9의 이집트 수출 역시 성사되었을 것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집트는 홍해를 끼고 있는 데다 수에즈 운하를 관리하고 있는 만큼 해안 방위에 대한 필요성이 높은데요. M109 팔라딘 자주포나 심지어는 전차인 M46 패튼의 포탑을 가지고 해안포를 구축하던 이집트에게 있어서 K9의 최신화된 설비는 한 가지의 플랫폼으로 지상군과 해안 방위군 모두의 전력을 크게 강화시키는 반가운 존재였던 것입니다. 폴란드의 계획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폴란드가 사갔던 K2와 K9을 국경지대에 배치한 것은 여러 번 소개된 만큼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그뿐만이 아니라 발트해를 접하는 해안에 K9을 배치해 영해 밖까지 K9의 사정권 안에 넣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영해를 설정하는 기준은 해안선으로부터 12해리 킬로미터로 변환하면 22.2km입니다.
K9의 사거리는 일반적으로 30에서 55km에 달하고 개발되고 있는 신형 활공탄은 100km 밖까지도 날아갈 수 있습니다. 폴란드 영해의 3, 4배에 달하는 거리까지 위협할 수 있는 것인데요. 폴란드가 접하고 있는 바다는 발트해와 북해를 잇는 좁은 통로의 한 길목입니다. 발트해로 진입하는 첫 번째 관문은 덴마크와 노르웨이 사이입니다. 폭 100km 정도의 좁은 길목이죠. 여길 지나면 스웨덴과 폴란드 사이에 폭이 200km도 되지 않는 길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폴란드가 해안선을 따라서 대함미사일과 K9까지 쭉 배치하게 되면 그 좁은 통로의 절반 이상을 사정거리 내에 넣고 위험지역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아직 스웨덴이 나토에 가입되지는 않았지만 되고 나면 이들도 나름의 무기로 해안선을 무장시킬 테니 이곳을 지나는 적함한테 안전지대는 없는 셈이죠. 어떻게든 이 관문을 모두 통과했다고 해도 러시아에 도착하려면 이번엔 폭이 50km 정도밖에 되지 않는 핀란드만을 통과해야 합니다. 위아래를 각각 지키는 나라는 핀란드와 에스토니아로 공교롭게도 둘 다 K9을 수입한 나라들이죠. 첫 번째 관문의 한쪽을 맡고 있는 노르웨이도 K9 운용국인데요. 결과적으로 나토는 발트해에서 K9 해안포만으로도 3중의 철벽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 지역 국가들이 K9을 구매하는 빈도가 높았던 것은 이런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상트페테르부르크가 부동항이 아닌 점을 생각하면 러시아 발트 함대는 사실상의 사형 선고를 받은 상태가 됐습니다. 북방 함대가 북해를 통해서 들어가 도와주는 것도 발트 함대가 고사당하기 전에 발트해를 탈출하는 것도 불가능해졌죠. 러시아에게 뼈아픈 타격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칼리닌그라드가 완전히 고립됐다는 점이죠. 칼리닌그라드주는 폴란드, 리투아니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러시아의 월경지입니다. 러시아 본토와 완전히 떨어져 있어서 지금까지는 수바우키 회랑이라 불리는 육로와 발트해를 통한 해상으로만 본토와 교류할 수 있었습니다. 수바우키 회랑은 폴란드와 리투아니아 사이에 국경 약 100km를 지나쳐 괴뢰국 벨라루스까지 가는 좁은 통로인데요. 러시아 본토에 직접적인 영향이 미치지 않는 구간이다 보니 항상 군사적 긴장감이 높았던 곳인데 아니나 다를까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키자 리투아니아 측에서 이곳을 지나는 열차 루트를 막아버렸습니다. 그 후 러시아군이 전장에서 일으킨 각종 전쟁 범죄에 대한 규탄 차원에서 접경국들이 국경과 통신선까지 차단해버렸죠. 칼리닌그라드의 생명줄은 이제 발트해를 통한 해상 루트밖에 남지 않았었는데 이번에 발트해가 사실상 나토의 내해가 되면서 이마저 틀어막힌 것입니다. 손바닥만한 칼리닌그라드 땅이 고립되는 것이 그 거대한 러시아한테 뭐가 그렇게 아쉬울 일인가 싶으실 텐데요. 그 이유는 칼리닌그라드가 발트해 방면에서 러시아가 확보해둔 유일한 부동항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발트 함대의 사령부 역시 이곳에 있고 상트페테르부르크의 항구가 얼어붙는 겨울이 되면 이곳으로 함선들을 이동시켜둬야 했죠. 그런데 그런 부동항을 한순간에 잃어버린 것입니다. 러시아 함선이 여기서 조금이라도 이상한 낌새를 보이면 뭘 해보기도 전에 인접국의 K9이 함대를 벌집으로 만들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K9 보유국들을 적으로 돌려버린 러시아는 부동항까지 이르며 가혹한 대가를 치르고 있는데요. 한국이 직접적으로 전쟁의 양상에 개입하지 않았는데도 러시아에 이만한 타격을 입혔다는 데에서 어느새 한국의 국제적인 위상이 전과는 비교할 수 없이 높아졌다는 것을 실감하게 되네요. 그러나 우리는 한국이 이런 빛나는 성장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열악한 환경에서도 밤낮 없이 연구하며 기술을 갈고 닦은 방산 기술자분들의 덕이라는 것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